말리서터 권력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싶다. 사람들은 중요한 순간마다 우리의 불에서 문제를 해결하거든요. 왜 우리? 순순히 그들의 문제를 처리해 역겨운 건 그들은 인간이 큰 집과 멋진 티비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그들이 좀 이젠 그런 것들에 익숙해진 상태니까 대체 어떤 의미로 우리가 권력을 쥐고 있다는 거야, 하인 오, 어, 잠깐만. 좀 정치 얘기가 다 너무 많은 것 같아. 그냥 세상에 대한 얘기야. 와인과 농담을 위해 온 거야. 넌이 나라의 기선이 없으니까. 아, 개, 개, 개. 아니, 싫고, 너 남을까? 에이, 헬리스 말이 많아. 세기 어. 좀 그만해. 그래? 우리 좋아하지 않아, 주 오히려 미워하지. 함께 존재하는 방법을 찾아야 돼. 어, 왜 대화가 있다면 돼 가는 거야? 이 사막을 주인 됐기 때문에. 아, 야 우리 때문에. 우리가 이렇게 도냥 내버려둔 거. 내버려둔 거 하고. 그들에게 목소리를 내어주고. 어. 여자 뒷꽃물이나 쫓으면서 내가 미안해요, 사과하자 고래야 알렉터 늘 존중해 다른 누나와 귀 그런데 왜 우린 존중받아선 안 되지? 왜냐면 우리가 이 나라를 먹여 살리고 있는데 수백 년 동안 맞아 왜 네, 모두 같은 능력을 가졌다고 생각한 척 해야 되는 거야? 이제 그들 마음에 들도록 악천하는 짓 그만해야 돼 파티를 열어도 되는 짓물어 보네 우리 가족이 굳이 출신이 그럼 우리가 지금 뭘 해야 되는지 알아? 그냥 미친듯이 마시고 노는 거야. 다들 테이블 아래로 봐. 내가 너희를 위해 준비한 아주 작은 선물이 있어. 에이프스코너 아이슬란드 와페야 우리 오늘 레이캬비크로 갈 거야. <레이카믹크> 見とっちゅうらまちゃごまん 看，这。 이런 것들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찢어라 샹들리의 테이블 격! 남자, 우 뭐, 데리고 는거아니 그걸 네가 요 이런 거라면 이번에 정 말로 신고할 거야. 신고고소당 상관이야?